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이스타입니다. 오늘 7일차를 8일차인가? 쉬어가삼 네 아재. 안녕하십니까, 발이스타입니다. 오늘은 상관에서 조금 먼 남원까지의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현재 시간 5시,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부님이 보내주신 새 신발을 신고 기분 좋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과속 금지라고 해서 과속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착실한 사람 아재 개그. 드디어 임실군. 헐, 저기 건너가야 되는구나. 슬치 백산식당이 저기 있어서 도장을 찍어야 됩니다. Oh my God. 또 왜 일로 안내했지? 반대로 안내해도 됐는데.
슬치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전북의 대표 향토문화재 사선문화재. 저는 다르게 읽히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선문화재, 죄송합니다. 사선문화재입니다. 화재 개그. 임실읍사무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자가 어디 있으려나. 백의종군로 23번 스탬프 임실읍사무소 정자에 있다고 그랬는데 없어가지고 전화했더니 행복한 밥상 앞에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인화초중고 3개의 학교가 붙어 있습니다. 흔치 않은 광경이죠. 녹음이 짙어진 전원 풍경입니다. 색감 예쁘다. 이건 또 뭔가요? 의견비구나. 이게 의견비. 우와, 비까지 다 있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또 오늘 또 저녁까지 계속.
네, 오늘은 이제 남원까지 가야 됩니다.
아이고. <laughs> 날씨는 그래도 괜찮죠?
<laughs> 예, 날씨 아주 따뜻하고 좋아요.
지금 <laughs> 바람이 살랑살랑 불길래 좀 말씀드렸더니. 네, 그러면 탈수 안 되게 조심하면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들어가세요.
수고하십시오. 네.
배롱나무가 피어있는 아주 한적한 길입니다. 이 고개만 내려가면 남원에 당도하게 됩니다. 춘향아, 기다려라. 이 오빠가 왔다.
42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10시간 41분째 운동 중이며.
남원 향교가 지금 공사 중입니다. 드디어 남원 시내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발이스타입니다. 오늘은 남원에서 5시 30분에 출발을 했습니다. 200면사무소와 운봉초를 거쳐 밤재 정상을 내려가서 지리산 유스타운 있는 쪽으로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200교를 지납니다. 아, 저쪽에서 해가 뜨는구나. 벌겋게 기운이 느껴지네요.
현재 고도 263m입니다.
이 개울을 건너야 되나 보네요. Oh my God. 습지를, 어우, 도로 넘어질 뻔했네. 습지를 방금 지나왔는데 이번에는 개울물을 건너야 됩니다. 어우, 이끼가 많네요.
계곡 트레킹에다가 습지를 지나고 다시 산길을 오르고, 우와! 신발과 양말은 이미 젖은 지 오래고, 이것은 백의종군의 길 행진인가 등산인가 여가활동인가, 길이 굉장히 험난하군요. 이 길이 여원재까지 이어지는데 원형 그대로 보존된 길이라고 합니다. 여원재가 드디어 1km 남았습니다. 1593년 5월 왜군을 정벌하러 온 중국 홍주 출신의 호가 성호인 도독 유정장군 이곳을 지나가다. 오, 유정장군도 이곳을 지나갔어? 아, 또 거미줄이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거미. 우우우. 바위에 무슨 글자가 새겨져 있는데 무슨 글자일까요? 아마 유정장군에 관한 글이 아닌가 싶은데. 우후. 야, 이게 무슨 종이냐 저거. 드디어 길을 만났습니다. 우와. 이제 요 위만 올라서면 여원재 정상입니다. 우와. 기나긴 산길을 헤치고 드디어 길다운 길을 만났습니다. 여원치 마애불상이 있는 곳. 우와. 여원치 마애불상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여원재 정상입니다. 제 기억으로는 백두대간을 할 때 여기 어디쯤에서 내려온 것 같은데, 수정봉을 내려와서 그 다음 반대편으로 고남산으로 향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곳이 더 뜻깊고 반가운 곳이죠. 이순신 장군님과 이렇게 함께 백두대간을 걸을 수 있었다니 영광입니다. 여기 어딘 것 같다. 저기 있다. 저쪽이 고남산으로 향하는 길이고, 이쪽이 수정봉에서 나오는 길이죠. 그래서 여원재가 더욱더 기억이 납니다. 동학농민혁명 유적지 백두대간.
여원치 운성대장군. 신발을 말리는 중입니다. 신발이 산을 넘어오면서 다 젖었습니다. 안에까지. 아, 이거 젖은 거 봐. 그 다음에 손도 젖어가지고 말리는 중이고, 양말도 말리는 중인데, 요거는 오늘 신은 거, 요건 어제 세척해서 말리긴 했는데 다 안 말라가지고 말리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도 쉬는 중입니다. 어휴, 이거 안 되네. 27번. 드디어 주천면에 들어섭니다. 웅치 삼거리를 지납니다. 이제 구례 쪽으로 방향을 틀겠죠?
8시간 13분째 운동 중이며.
밤재를 오르는 중입니다. 꼬불꼬불 밤재. 현재 저의 위치입니다. 밤재 정상에 다와갑니다. 와, 밤재 정상에 다와갑니다. 드디어 밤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구례에 도착을 했네요. 외적 침략길 불망비 밤재 정상에 서 있습니다. 외적 침략길 불망비. 우와, 이순신 장군께서 이 밤재를 거쳐갔다고 하네요. 와. 충무공 이순신 백의종군로 스탬프 28-1. 산수유 시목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네. 28-2번. 산수유 시목. 천여 년 전 중국에서 가져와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심은 산수유나무 시조이다. 아, 그래서 산수유 시목이구만.
안녕하십니까, 발이스타입니다. 8월 28일 월요일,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좀 여유가 있기에 아침 7시에 늦게 출발을 했습니다. 순천까지 이틀에 나눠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고고고 가자 가자 가자. 여기는 지리산 온천랜드입니다. 산수유 고장. 이건 국어, 이건 사회, 이건 뭐유? 이거유? 이거 산수유? 아재 개그. 수능 안씨가 들어와서 골프하러 필사즉생, 필생즉사. 지리산 호수공원입니다. 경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산 합정호 스타기 길 따라왔는데 길이 끊겨가지고 저걸 넘어왔습니다. 오호호. 손인필 비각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신 손인필 비각, 구국정에서 바라본 이순신 장군 바위.
안녕하십니까, 발이스타입니다. 8월 29일 12일차 시작합니다. 거센 비가 내려서 잠시 비를 피하고 우비를 입었는데 다시 가라앉았습니다. 더 내리기 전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학부마을로 향합니다. 아침 풍경은 참 좋습니다. 유. 비가 내리는 가운데 학부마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비가 또 내리기 시작해서 뭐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죠. 시원합니다. 개울물을 건너야 됩니다. 우와, 이거를 잘 건너야 될 텐데 물이 깊으려나? 우와, 무릎까지 온다. 무릎까지. 우와, 우와, 우와. 자, 강 건너기 성공. 우와, 여기는 완전 길이 없어. 왜 여기에 기차가 있지? 자, 이곳은 송치재 해발 280m 송치재를 넘어왔습니다. 남도 300리 이순신 백의종군길 선평 삼거리에서 8km. 8km 왔구나 내가. 또 물을 건너야 됩니다. 양말을 벗었습니다. 어이구 시원해라. 어이구 시원해라. 이야, 물살 이거 장난 아닌데? 백의종군로 황전면사무소 3.3km. 대목 구나무장에서 순대국밥 한 그릇을 먹고 나왔습니다. 순대국밥 한 그릇을 먹고 나왔는데 비가 어마어마합니다.